작년하고 재작년부터는 의외로 이제 그 폭염이 오기 전에 한 6월 달 초부터 이제 쓰러지셔갖고 이제 사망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상청에서 만약에 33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건설 현장은 많게는 막 한 5, 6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 복사열이 좀 많아요. 뭐 철 구조물도 있고 뭐 벽도 있어서.
뭐 밤에 조금 비가 왔잖아요. 그게 제일 좋습니다. 워낙 덥다 보니까 아예 그냥 비 맞는 게 훨씬 더 시원한. 저희가 차 뒤에서 일을 해요. 거의 배출구가 다 차 뒤에 있잖아요. 그 뜨거운 열기에 또 이제 차 뒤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매연은 다 매연하고 그 열기를 다 맞는 그런 이제 작업 현장을 갖고 있고요.
장기간 이제 폭염이 지속되면서 너무 이제 이게 돌아다니기 너무 숨이 막히는 거예요. 어디 꼭대기에 올라갔는데 편의점이 하나가 있었어요. 그래서 2+1 물을 샀는데 그 물을 다 먹어도 갈증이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한번 내려가서 그리고 지하철역 이런 데 이제 화장실 이용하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폭우가 또 엄청 내리고.
하던 얘기 진짜 마무리. 너 혹시 빨래하고 왔니?
아, 예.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. 걱정 마십시오. 섬유 유연제로 확실하게 헹궜습니다. 혹시 너무 많이 사용한 걸까요? 아.